잘하는구만.
어깨 아파.
이거 할 수 있어, 이거?
음.
이거 할 수 있어, 아빠, 이거?
그건 또 뭐야?
이거 몸, 몸무게로 드는 거잖아. 여기 앉아서, 아, 의자를 또 떼갔네, 어떤 놈이.
이거 왜 들어? 응. 이거 왜 들어?
나 하는 거 볼래? 여기 의자에 앉아서
이 의자가 없는데 어떻게 앉아?
다리로 미는 거야.
어디를?
다리를 두 개 해서 이, 이걸로 아빠 몸을 여기 잡고, 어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운동하는 거야. 다리 운동을.
이걸 해야 되는 거야?
다리 운동을.
이걸 왜 해?
어? 운동이 되니까. 근데 이거 다 떼가냐, 이거를.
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? 아, 휘부 아파, 씨.
의자가 없으니까 아프지.
어우, 꼭 해야 돼?
아니, 이런 운동이 있다 이거지.
아, 집에도 있잖아, 이거.
아, 아빠는 이거 해야 된다, 이거. 아빠는 이거 해야 되거든, 이거. 어깨를 하려면은 이걸로, 이걸 잡고 어깨 돌리는 걸 해야 될 거 아니야, 이렇게.
에이씨. 야, 이씨, 아까 병신 같이.
이거, 이거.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을 해야 돼, 아빠가.
아이, 그게 아니야. 나 봐봐.
이렇게. 이렇게 해야 돼. 어우, 그거 스트레칭 되네.
이게 운전할 때 그거, 이걸 스트레칭을 왜 해, 이렇게는.
두 손 잡고, 두 손으로.
두 손으로 해야 된다고, 이걸?
어.
이걸 어떻게 해?
그렇게 해, 할아버지들.
이 좁은데 어떻게 해야 하냐고.
딱 착 펴고, 어깨 펴고.
어떻게 펴? 어디를 펴? 필 데가 없는데.
아니, 이렇게 좀 뒤로 서서 이렇게 피고 돌려.
이렇게?
어, 그렇게.
이게 운동이야?
응. 자극이 되지 않아요, 등 쪽에?
아이, 아이, 됐다, 됐어. 자극은, 씨. 에이.
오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어우, 씨. 어우, 씨, 미친아.
이 정도 돼야지 자극이지, 씨.
아, 깜짝 놀랐어. 어, 깜짝 놀랐어, 씨.
아이, 깜짝 놀랐네.
어, 뭐, 갑자기 발. <laughs>
이 정도 돼야지 자극이지, 씨.
아, 깜짝 놀랐네. 이 아저씨 왜 이러나 했네.
운동선수도.